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혹시 요즘 카카오톡 쓰시다가 어? 화면이 왜 이렇게 바뀌었지? 하고 당황하신 적 없으신가요? 친구 목록은 어디 가고 웬 사진들이 먼저 뜨는지, 또 혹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개인적인 사진이나 뭐 그런 이야기가 다른 사람한테 다 보이는 건 아닐까 걱정되셨죠? 오늘 그 답답함, 아 그리고 궁금증까지 저희가 좀 풀어드리겠습니다. 네, 그 카카오톡이 최근에요, 뭐 십오 년 만에 가장 크게 바뀌었다 이런 얘기가 있던데 정확히 어떤 점이 어떻게 달라진 건가요?
아, 네. 그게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역시 친구 탭입니다. 예전에는 그냥 친구들 이름이 가나다 순서로 쫙 나왔잖아요.
네, 맞아요. 그게 편했는데.
그렇죠. 근데 이제는 그게 아니고요. 친구들이 새로 올린 프로필 사진이나 뭐 배경사진 아니면 상태 메시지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업데이트된 시간 순서대로 먼저 화면에 나타납니다.
아, 시간 순서대로요.
네. 마치 친구들 소식을 실시간으로 이렇게 쭉 보는 어, 무슨 게시판처럼 바뀐 거죠. 아, 그리고 중간중간에 광고도 좀 보이고요. 이게 아마 이용자들 앱 사용 시간을 좀 늘리고 뭐 새로운 기능을 더 알리려는 그런 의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그 익숙했던 친구 목록이 바로 안 보이고 어, 친구들 프로필 사진 같은 게 먼저 떠서 아, 이거 불편하다 이런 목소리가 나오는 거군요. 이게 뭐 피드 방식이라고 하던데 그게 정확히 무슨 뜻인가요?
아, 맞습니다. 그 피드라는 게요. 정보가 이렇게 계속 흘러가면서 업데이트되는 방식, 이걸 말하는 거거든요.
아, 흘러가면서. 네.
네. 그러니까 친구가 뭐 프로필 사진을 바꿨다 이러면 그게 시간 순서대로 내 친구 탭 화면에 이렇게 딱 보이는 거죠. 자주 업데이트하는 친구 소식이 자연스럽게 위로 올라오게 되고요.
아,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에서 보던 거랑 좀 비슷한 느낌이네요.
네, 맞습니다. 그런 소셜미디어에서는 흔히 쓰는 방식인데, 어, 아무래도 메신저 앱에서는 좀 낯설 수가 있죠. 그래서 예전처럼 그 이름순 목록을 보려면 화면 맨 위에 친구 글자 있잖아요.
네네.
그걸 한 번 더 눌러야 하는 단계가 추가된 거예요. 그래서 불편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아, 한 번 더 눌러야 되는군요. 근데 가장 큰 걱정은 역시 그 사생활 노출 문제인 것 같아요. 제가 프로필 사진이나 뭐 상태 메시지 같은 걸 바꾸면 음, 그걸 굳이 알리고 싶지 않은 사람 있잖아요. 그런 사람한테까지 내 소식이 다 전달될 수 있다는 거니까요. 그리고 심지어 저는 업데이트를 안 했는데도 상대방이 업데이트를 했으면 제 바뀐 내용이 보인다. 이게 사실인가요?
아, 네. 그 점이 이번 업데이트에서 가장 좀 민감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쓰고 있는 카카오톡이 이전 버전이라도요. 내 친구 목록에 있는 사람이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했다면 그 사람의 친구 탭 피드에는 제가 변경한 프로필 사진이나 뭐 상태 메시지 내역이 뜨게 되는 겁니다.
아, 정말요? 나는 안 했는데도요?
네. 왜냐하면 카카오톡 서버에서 그 변경 정보를 다 관리하기 때문인데요. 이것 때문에 뭐 직장 동료라든지 아니면 그다지 가깝지 않은 지인에게까지 내 개인적인 변경 사항이 노출될 수 있다. 이런 우려가 커지고 있는 거죠.
이야.
네, 의도치 않게 사생활이 공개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아, 이거 정말 신경 쓰이는 부분이네요. 그러면 이 업데이트, 나 이거 원하지 않는다. 그러면 미리 막을 방법은 없나요? 자동으로 업데이트되는 걸 좀 막고 싶은데요.
음, 카카오톡 앱 자체에서요, 이 업데이트만 콕 집어서 막는 그런 기능은 따로 없습니다.
아, 그건 안 되는군요.
네. 하지만 스마트폰에 그 앱스토어 설정 있잖아요. 거기서 앱 자동 업데이트 기능을 아예 끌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 카카오톡뿐만 아니라 다른 앱들도 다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안 되니까 그 점은 좀 참고하셔야 하고요.
네네.
아이폰 같은 경우는요, 그 설정 앱에 들어가셔서 앱스토어라고 있거든요.
네.
거기서 앱 업데이트 항목을 찾아서 스위치를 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모든 앱의 자동 업데이트가 중단돼요.
아, 아이폰은 모든 앱이 다 꺼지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갤럭시 같은 안드로이드 폰은요, 플레이스토어 앱을 여시고요. 오른쪽 위에 보면 내 프로필 동그라미 아이콘 있죠?
네.
그거 누르시고 설정, 그 다음에 네트워크 환경 설정, 앱 자동 업데이트 순서로 들어가세요. 거기서 앱 자동 업데이트 안함, 이걸 선택하시면 됩니다. 아, 근데 안드로이드는 다른 방법도 있어요. 플레이스토어에서 카카오톡을 검색하신 다음에요. 앱 상세 화면으로 들어가서 오른쪽 위에 점 세 개 메뉴 있거든요.
네네.
그걸 누르면 자동 업데이트 사용 체크하는 부분 있어요. 그걸 해제하면 카카오톡만 자동 업데이트를 막을 수도 있습니다.
아, 카톡만 막을 수도 있군요.
네, 다만 자동 업데이트를 꺼두시면 뭐 중요한 보안 업데이트나 기능 개선 같은 것도 놓칠 수 있으니까요. 가끔씩이라도 직접 업데이트는 확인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 그렇군요. 저는 근데 이미 업데이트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 프로필 바꾼 내역이 다른 사람들한테 최대한 안 보이게 이렇게 설정할 방법이 있을까요?
아, 이미 업데이트 하셨어도 방법이 있습니다. 네, 내 프로필 변경 사항이 다른 사람의 그 친구 탭 피드에 안 뜨게 설정할 수가 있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해결책인데요.
아, 네. 그게 뭔가요?
카카오톡 제일 아래 메뉴 보면 맨 왼쪽에 친구 탭 있잖아요.
네.
그거 누르시고 화면 맨 위에 내 프로필을 누르세요. 그럼 이제 내 프로필 화면이 나오죠.
거기서 오른쪽 위에 보면 톱니바퀴 모양 설정 아이콘이 있어요.
네, 있어요.
그걸 누르세요. 그러면 설정 메뉴 안에 프로필 관리, 나 뭐 프라이버시 설정 이런 비슷한 이름의 항목이 있을 겁니다. 그걸 찾아서 들어가시면요. 거기에 프로필 업데이트 내역을 친구 피드에 공유라든지 아니면 이거랑 비슷한 이름의 옵션이 보일 거예요.
네.
이 스위치를 꺼주시면 됩니다.
아, 그냥 끄기만 하면 되는군요.
네. 버전마다 이게 문구는 조금씩 다를 수 있는데 보통 피드에 공유 안함이나 뭐 나만 보기 이런 거랑 관련된 설정을 찾아서 비활성화 시키면 되는 거죠. 그러면 내가 프로필 사진을 바꾸든 상태 메시지를 바꾸든 다른 사람 피드에는 그 소식이 안 뜨게 됩니다.
아, 내 변경 사항이 남들한테 공유 안 되게 딱 차단하는 설정이군요. 와, 이건 꼭 해둬야겠네요. 근데 이것 말고요. 어떤 특정 사람 있잖아요. 그 사람한테는 아예 내 진짜 프로필을 보여주고 싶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뭐 친한 친구들한테 보여주는 프로필이랑 직장 동료한테 보여주는 프로필은 좀 다르게 하고 싶을 때요.
아, 네네. 그런 상황에 아주 유용한 기능이 있습니다. 바로 멀티 프로필이라는 기능인데요.
멀티 프로필이요?
네, 내 원래 기본 프로필 말고요. 추가로 프로필을 최대 세 개까지 더 만들 수가 있어요.
아, 세 개나요?
네, 그리고 각각의 프로필을 어떤 친구에게 보여줄지 직접 지정할 수가 있는 거죠.
오, 그거 좋네요. 어떻게 설정하나요?
설정 방법은요. 그 친구 탭에서 내 프로필 옆에 보면 작은 화살표 모양 이거 있잖아요.
네.
그걸 누르면 플러스 멀티 프로필 만들기 이게 보입니다. 이걸 눌러서 새로운 프로필, 뭐 사진이나 이름, 상태 메시지 같은 걸 새로 만드세요. 그 다음에는요, 이 멀티 프로필을 적용하고 싶은 친구 있잖아요. 그 친구를 친구 목록에서 길게 누르거나 선택한 다음에 메뉴에서 멀티 프로필 설정 이걸 찾아서 방금 만든 프로필을 딱 지정해주면 됩니다.
아하.
그러면 그 친구한테는 앞으로 내 기본 프로필 대신에 지정된 그 멀티 프로필만 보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관계에 따라서 내 모습을 좀 다르게 관리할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와, 이거 정말 유용하겠는데요. 멀티 프로필 말고요. 아예 그냥 어떤 특정인에게는 내 프로필 자체를 안 보여주고 뭐 연락도 받고 싶지 않다 이럴 때는요?
네, 그럴 때는 차단 기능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아, 차단이요?
선택한 다음에 차단을 누르시고요. 그러면 옵션이 나올 텐데 메시지 차단, 프로필 비공개 이거 선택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상대방은 내 프로필 사진이나 상태 메시지를 전혀 볼 수가 없고요. 나한테 메시지도 보낼 수 없게 됩니다.
아, 완전히 그냥 안 보이게 하는 거군요.
네. 물론 차단은 언제든지 그 설정 메뉴에 친구 관리 들어가서 차단 친구 관리에서 해제할 수도 있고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다시 그 친구 목록 얘기로 좀 돌아가서요. 업데이트 순서 말고 예전처럼 가나다 순으로 친구 목록을 볼 수는 없는 건가요?
매번 그 프로필 업데이트 순으로 뜨는 게 좀 불편해서요.
네, 가능합니다. 그것도 가능해요. 친구 탭 상단에 보면 친구라는 글자 있잖아요.
네.
그걸 한 번 더 누르세요. 그러면 예전이랑 좀 비슷한 친구 목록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그 목록 화면 위쪽에 보면 정렬 기준이 아마 업데이트 순으로 되어 있을 텐데요.
네네.
이 정렬 글자를 눌러서 이름 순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익숙한 가나다 순서로 친구 목록을 볼 수 있어요.
아, 바꿀 수 있군요. 다행이네요.
네. 다만 이게 설정이 계속 유지되는 건 아니고요. 앱을 껐다 켜거나 뭐 다른 탭에 갔다 오면 다시 업데이트 순으로 돌아갈 수가 있어요.
아, 매번 바꿔줘야 하는군요.
네, 그래서 필요할 때마다 바꿔줘야 하는 약간의 번거로움을 좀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이번 업데이트에 인공지능, 그 에이아이 기능이라는 것도 들어왔다고 하던데요. 이건 어떤 기능이고 우리가 꼭 써야 하는 건가요?
아, 네. 카카오톡이 이제 단순 메신저를 넘어서 좀 종합 플랫폼으로 발전하면서 여러 에이아이 기능을 도입하고 있거든요. 예를 들면 뭐 전화통화 내용을 글자로 바꿔주는 기능이라든지.
오, 그런 것도 돼요?
네. 그리고 긴 대화방 내용을 이렇게 요약해주는 기능, 아니면 대화 속에서 약속 날짜 같은 걸 찾아내서 캘린더에 등록하라고 제안하는 기능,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앞으로는 에이아이랑 직접 대화하면서 정보를 얻는 그런 챗봇 기능도 더 강화될 예정이고요.
와, 점점 기능이 많아지네요.
그렇죠. 근데 이런 기능들이 뭐 유용할 수도 있지만 모든 사람에게 다 필요한 건 아니겠죠?
네, 그렇죠. 저는 별로 안 쓸 것 같은데.
네. 그리고 또 내 대화 내용이 막 분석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걱정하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그래서 카카오톡 설정에 보면 에이아이 기능 관리나 뭐 실험실 같은 메뉴가 앞으로 추가되거나 좀 보강될 예정입니다. 거기서 이제 각 에이아이 기능별로 사용 여부를 선택하거나 관련된 알림을 끌 수 있도록 옵션을 제공할 것으로 보여요.
아, 설정에서 관리할 수 있게 되는군요.
네. 아직 뭐 모든 설정이 완벽하게 다 갖춰진 건 아니지만 점차 사용자가 제어할 수 있는 부분이 늘어날 테니까요. 나중에 설정 메뉴를 한번 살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게 꼭 써야 하는 필수 기능은 아닙니다.
네, 그리고 또 궁금한 게 메시지를 채팅방에 안 들어가고도 몰래 읽는 기능, 그리고 한 번 보낸 메시지를 다시 고칠 수 있는 기능도 생겼다고 들었어요. 이건 뭔가요?
아, 네. 그 몰래 읽기는 사실 뭐 특별한 기능이라기보다는요. 채팅 목록 화면에서 보이는 메시지 미리 보기 내용이 예전보다 좀 더 길어진 것에 가깝습니다.
아, 그냥 더 많이 보이는 거군요.
네. 그래서 방에 굳이 들어가지 않고도 대화 내용을 어느 정도 파악할 수 있게 된 거죠.
상대방은 내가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 모르니까요. 어, 이게 몰래 읽기처럼 느껴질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메시지 수정 기능은 실제로 새로 추가된 기능이고요.
네.
보낸 메시지를 이십사 시간 안에 수정할 수가 있어요.
오, 이십사 시간이나요?
네. 수정하고 싶은 메시지 말풍선을 이렇게 길게 누르면 수정 메뉴가 나오거든요. 그걸로 내용을 고쳐서 다시 보내면 되는데, 아, 근데 수정된 메시지에는 수정됨이라는 표시가 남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수정했다는 사실은 알 수 있어요.
아, 표시가 남는군요.
네. 현재 이 두 가지, 그러니까 미리 보기 방식이나 메시지 수정 기능 자체를 사용자가 뭐 끄거나 켤 수 있는 그런 설정은 따로 없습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업데이트 후에 광고가 더 많아진 것 같다 이런 느낌도 드는데요. 혹시 광고를 좀 줄일 방법은 없을까요?
네, 맞아요. 친구 탭 피드나 오픈 채팅 같은데 광고 노출 영역이 좀 늘어난 건 사실입니다. 광고를 뭐 완전히 없애는 건 불가능하지만요.
네, 그건 어렵겠죠.
네. 그래도 맞춤형 광고는 좀 줄일 수가 있습니다.
맞춤형 광고요?
네. 카카오톡 제일 아래 메뉴 중에 더보기, 그 점 세 개짜리 탭 있죠.
네.
거기서 오른쪽 위에 설정, 톱니바퀴 모양 누르시고요. 개인정보 보호 또는 뭐 프라이버시 이런 항목 안에 보면 광고 설정 관련 메뉴가 있을 거예요. 거기서 맞춤형 광고나 뭐 행위대정보 기반 광고 이런 거 수신 동의를 해제하시면요.
아하.
나의 앱 사용 패턴이나 관심사에 따라서 이렇게 딱 타겟팅되어서 노출되는 광고, 이걸 좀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광고는 계속 나오겠지만 나를 콕 집어서 막 따라다니는 듯한 광고 있잖아요. 그런 건 좀 줄어들 수 있으니까 설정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그것도 한번 확인해 봐야겠네요. 오늘 여러 가지 해결 방법들을 알아봤는데요. 그래도 너무 불편해서 그냥 예전 버전 카카오톡으로 돌아가고 싶다, 이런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이게 가능한가요? 혹시 위험하진 않고요?
아, 그 이전 버전으로 돌아가는 것, 그러니까 다운그레이드라고 하는데요. 기술적으로 아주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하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매우 위험하고 절대 권장하지 않습니다.
아, 위험하다고요?
네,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요. 대화 내용이 전부 사라질 수가 있다는 점입니다.
네, 대화 내용이요.
네, 백업을 미리 해두지 않으면 정말 수년간의 소중한 기록이 다 날아갈 수가 있어요. 물론 설정에, 채팅에, 대화 백업 이걸로 미리 백업을 해야 하지만 그 백업하고 복원하는 과정에서도 문제가 생길 수 있고요.
아, 그것만으로도 큰일인데요.
네, 근데 더 심각한 건 보안 문제입니다. 인터넷에서 그 구버전 설치 파일 에이피케이 파일이라는 걸 찾아야 하는데요. 공식 스토어가 아니라 뭐 개인 블로그나 좀 불분명한 사이트에서 배포하는 파일 있잖아요.
네네.
거기에는 악성 코드나 해킹 프로그램이 숨겨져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헉.
네, 잘못 설치하면 스마트폰이 감염되거나 개인정보가 유출될 수도 있고요. 심하면 카카오톡 계정이 정지될 위험도 있습니다. 그리고 구버전은 최신 보안 업데이트가 적용이 안 되어 있으니까 해킹 공격에도 당연히 취약해지고요.
아이고.
특히 아이폰 같은 경우는요, 다운그레이드가 훨씬 더 복잡하고 위험합니다. 일반 사용자가 시도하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고 절대 권장되지 않아요.
그렇군요.
네. 따라서 다운그레이드는 뭐 데이터 손실, 보안 위협, 계정 문제 이런 위험 부담이 너무 크기 때문에요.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최신 버전 안에서 오늘 알려드린 그런 설정들을 잘 활용해서 적용하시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네, 오늘 카카오톡 업데이트 때문에 여러 가지로 혼란스럽고 걱정되셨던 부분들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친구 탭이 그 피드 방식으로 바뀐 것의 의미, 또 내 프로필 노출을 관리하는 아주 중요한 설정 방법들, 그리고 자동 업데이트 관리나 멀티 프로필 활용법까지요. 특히 이전 버전으로 돌아가는 것은 매우 위험하니까 가급적 시도하지 않는 것이 좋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핵심은 결국 설정이에요. 내 프로필 설정 메뉴를 다시 한번 꼭 확인하셔서 아까 말씀드린 피드 공유 안함이나 멀티 프로필 같은 기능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내 정보 공개 범위를 스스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동 업데이트 설정도 필요에 맞게 조절하시고요. 무엇보다 출처를 알 수 없는 그런 앱 파일은 절대 설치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알려드린 이 소중한 정보들 카카오톡 때문에 고민하고 계실 주변 친구분들이나 가족분들께도 카톡이나 밴드, 뭐 문자 메시지 같은 걸로 꼭 널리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다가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의 시청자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에 정말 큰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 유익한 정보, 이 대 연금 플랜의 진실, 자녀에게 평생 연금 물려준다고요? 현실은 충격입니다. 라는 주제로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